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장현입니다. 저는 현장에 신의 음성이 있다는 말을 굳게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자리가, 이 땅이 바로 현장이고 거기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신의 음성이라고 믿습니다. 그동안 참 많은 분들을 찾아뵈었습니다. 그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라가 바로 서야 하고 광주가 좀 더 당당해져야 하고 시민들의 삶이 조금 더 넉넉해져야 한다고 걱정들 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치가 달라져야 하는데 낡은 정치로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말씀들 하셨습니다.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고 뼈를 깎는 마음으로 다시 태어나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시민들의 목소리는 크고 너무도 절실했습니다. 광주 시민들은 정치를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정치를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안철수 의원을 만나 새 정치의 길이 저와 다르지 않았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 큰 마침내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지난 이십육 일에 새정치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첫째로 독일의 슈투트가르트 모델을, 모델을 광주에서 실현하겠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일자리 창출의 최우선 과제입니다. 그래서 많은 안 보이셔가지고 잘.